다케시마의 날 기념식을 항의하기 위해 일본을 방문한 독도수호전국연대 최재익 대표 등 네 명이 일본 경찰에 긴급 체포돼 연행됐습니다. 독도수호전국연대 최재익 대표 등 네 명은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일본 시마네현 다케시마의 날 기념식에 앞서 시마네 현청 앞에서 일본 정부의 다케시마의 날 폐기 촉구 및 역사 왜곡 독도 망언을 규탄하다 일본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항의 방문단은 칠백여 명의 경찰 경호 아래 기자단 앞까지 걸어나와 독도는 한국 영토이며 일본 정부는 역사 왜곡, 독도 찬탈 만행을 즉각 중단하라는 현수막을 펼치고 애국가를 부르며 경찰과 격렬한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항의 시위 현장 부근에서는 일본 전역에서 모인 이천여 명의 우익단체들이 격렬한 선무방송과 최 의장을 향해 일본을 떠나라는 심한 욕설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